키드로 어, 되게 편안한 음악이고 제가 참 좋아하는 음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카운트 1번 자 스톱 오른발부터 스톱 자힐업 다운 힐업 다운 힐업 다운, 다운. 자토 왼발 토힐 스텝 또 오른발 토힐 스텝 자 카운트 원 and two and three and f n d s n a 자이번 세션 자 왼발 그대로 포워드 스텝 놓으시고 자 4분의 1 코러턴 자 그대로 자 4분의 1 코러턴 무게 중심 오른발 주시고요 크로스 스텝 자 스텝 크로스 스텝 볼 스텝 사이드로 놓으시면서 힙힙 힙펌프 힙 5왼 오른쪽 자 무게 중심 오른발있죠 왼발 자뒤 사이드 자 크로스 이렇게 자 카운트 원, 두, 쓰리 앤 5n 10 7n 8 3번 사이드 포인트 오른발 포인트 터치하시고 투개더 모아주고 왼발 터치하고 모아주고 힐투개더 모아주고 또힐또두개더 모아주고 오른발 왼발 걷고 걷고 오른발 셔플 갑니다. 셔 스텝 볼. 네, 자, 이렇게 자, 카운트 1 and two, and t and f and f i v and eight. 자, 왼발 그대로. 2분의 피봇십니다자 왼발 포워드 스텝 놓으시고 자 오른쪽으로 무게 중심 오른발로 바뀌면서 자 셔플 왼발 셔플 대각선 방향 디아그놀에서자킥 스텝 가시고 드래그 스텝 터치 자 스텝 가시고 또 터치 자풀 카운트 아. 카운트 1, 2, 3, 4, 5, 6, 7, and 8. 자, 카운트. 1번부터 1, and 2, and 3, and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7, 8, 5, 6, 5, 6, 7, 8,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Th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and 4, 5, and 6, 7, and 스월 하시고 나서 1, 2 자. 3시 반에 해서 태그가 있습니다. 태그 우라 리커버 백 차차 백업 리커버 밥으로 자, 세시 3시 반, 세시에서 원. Two, three and four. Bible, six and seven and eight. Check out good. One, two, three and four. Bible, six seven and eight. eight.